안녕하십니까. 10월 7일 마감시황 녹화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코스닥 지수는 바이오가 많이 올라오면서 0.86 상승으로 마감을 했어요. 그래서 다시 5일선 위로 올라타는 모습입니다. 지금 바이오가 오늘 메인이 되면서 우리가 계속 이야기했었던 코덱스 코스닥 150 레버리지가 급등을 해줍니다. 그래서 최소 여기 갭은 메우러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갭을 메워준 부분이고요. 그래서 종목을 모르겠다 하면 코덱스 코스닥 150 레버리지를 하는 게 좋다라고 지속 말씀을 드렸고, 오늘 7%대 급등이 나옵니다. 그래서 내일까지 바이오가 좀 더 좋은 분위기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이나 내일쯤 정리를 하는 게 또 단기적으로는 좋은 부분이고, 내일 강하게 돌파를 하면서 바이오가 계속 유지가 되는 분위기라면 조금 더 들고 갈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 그래서 바이오 완전 바이오 장이었어요. 헬릭스미스가 좋은 모멘텀이 생기면서 삼상 안정성이 유효성이다라는 또 긍정적인 부분이 생기면서 갭으로 이 하단부를 소화하고 바로 상한가를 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신라젠 역시도 바닥권 상한가는 유심히 봐야 되는데 조금 찝찝하다 그랬지만 신라젠까지 상한가를 들어가면서 바이오장의 분위기를 끌어올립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도 좋은 소식이 있어서 계속 잘 가고 있죠. 그래서 바이오가 코스닥 150에 비중이 높기 때문에 오늘 코스닥 150 레버리지가 좋았던 부분입니다. 저희는 오전에 일단 알리코 바이오, 알리코 제약, 예, 알리코 제약이랑 오성첨단 소재 두 종목을 일단 시초가 매수할 수 있는 종목으로 언급을 했는데요. 알리코 제약 시작하자마자 바로 뻗어주면서 급등을 해줍니다. 그래서 알리코 같은 경우에는 금요일도 할까 말까 되게 고민을 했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했었다면 바로 팔 틈도 없이 올라가는 그런 부분이었죠. 그리고 시가에 잡았다면 또 바로 급등이 나오는 부분이었고, 오성 첨단 소재 같은 경우에도 추세 벗어나고 끝난 자리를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다가 급등이 나옵니다. 그리고 돌파 후 다시 지지가 나오면서 재차 급등을 하면서 이제 쌍봉, 분차트 쌍봉까지 가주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오늘 시초가 두 종목 다 좋은 흐름이 나왔습니다.
종가 무렵에 램테크놀로지를 일단 언급을 했었는데 이렇게 차트 벗어나는 거를 보고 한번 해봐도 되지 않을까 해서 매수를 분할로 1차 매수를 했는데요. 300원을 이탈 안 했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300원 살짝 이탈하더니 다시 회복을 하면서 끝나는 것처럼 했는데 다시 종가가 미관리됐어요. 그래서 내일 만약에 더 들어온다면 한번 해볼만 하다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램테크놀로지. 자, 오늘 안철수가 진출 의사가 없다, 정계로 다시 복귀 의사가 별로 없는 멘트를 하면서 써니전자라든지 알랩 같은 종목들 다 개파락을 맞았습니다. 하지만 출판일도 남아있고 또 정계 복귀설이 나오면 또 급등을 나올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관종을 좀 해줘야 됩니다. 다행히 종가 무렵에 알랩이나 써니전자, 다물 같은 것을 안 한 게 오히려 전화위복이 되긴 했네요. 주말에. 그래서 금요일에는 사실 조금 포지션을 좀 작게 가져가는 게 사실 좀 보수적인 부분에서는 좋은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주말에 어떤 뉴스가 터질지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돼지 열병 관련주도 음성이 나오면서 오늘 개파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체시스 같은 대장주들은 그나마 개파락 이후에 이제 회복을 해주는 부분이 있었는데요. 조금 많이 무뎌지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체시스가 회복은 했지만 전체적으로는 돼지 열병이 이제 많이 무뎌졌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제 다 잊혀질 때쯤에 또 뉴스가 터지면서 또 2차 상승을 보여주는 그런 케이스도 있긴 합니다. 그래서 대장주 위주로 체시스, 신라, SG, 그리고 마니커, FNG, 요렇게까지는 계속 유심히 좀 봐주는 게 좋다. 그래서 마니커 FNG도 바닥권에서 또 반등이 나와서 조금 살려주는 부분이 있었죠. 그래서 돼지 열병은 대장주 위주만 조금 보시면 되겠고, 우진 BNG 같은 종목이 또 회복을 좀 해줬는데요. 단일가라서 회복을 좀 시켜서 팔아먹는 그런 과정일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진짜 바이오의 장이었기 때문에 장중에 이제 바이오 종목들 잘 잡았으면 수익이 잘 나는 부분이었는데요. 아무래도 또 높게 올라 있는 부분에서 단타 치기가 조금 제한적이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선수분들만 조금 수익이 났을 거고, 아니면 또 고점에서 물려서 조금 고생하시는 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현대바이오 같은 종목은 바닥권 약간 소화를 한 느낌이라서 내일 바이오가 좋다면 이런 종목들 시초에 또 해볼 수도 있겠고요. 동성제약을 좀 해보려고 했었는데 왜 해보려고 했냐면 이 바닥권에서 이제 수평 노는 것도 있었지만 여기 윗꼬리 달린 윗꼬리 달린 캔들에서 1700억이 물량이 돌았었습니다. 그래서 아직 출발을 안 했기 때문에 바이오 장이 좋아서 이 종목이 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종가 무렵에 좀 보려고 했는데 그냥 튀어버리는 바람에 놓쳤어요. 동성제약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아까운 부분이고, 내일도 바이오가 상한가 간 종목들은 당연히 갭상승이 나오게 되는데요. 그 이후에 이제 흐름에 따라서 바이오 단타를 칠 수 있는 분위기가 될지 아니면 그냥 갭상승 이후 고점에서 밀려버릴지, 그렇게 한번 흐름에 따라서 매매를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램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쌍봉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사실은 이렇게 신고가 쌍봉은 조금 위험하긴 합니다만은 이게 지금 빳빳하게 올라가 있는 편이라서 내일 3일선이 시뮬레이션적으로 어떻게 올라오는지 아직도 3일선이 위에 있는 거죠. 얘 같은 경우에는 내일 이렇게 똑같이 출발을 한다면 그렇기 때문에 얘도 내일 변동성 나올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다. 하지만 종가가 좀 미관리성이었고, 이게 300원 이탈 안 하고 400원 혹은 500원 라인에서 끝이 났으면 굉장히 좋은 흐름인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에요. 시간에서 만약에 더 빠진다면 쭉 들어와서 한번 반등 나오고 다시 흐름이 나오는 그런 게 좀 예상이 됩니다. 사이토젠 같은 경우에도 시간외에서 좋은 뉴스가 터지면서 또 상한가를 갔는데요. 이 종목도 바닥권 첫 상한가죠. 그래서 유심히 좀 봐야 될 부분이 됩니다. 사이토젠. 그리고 한국내화 같은 종목도 이제 대북 쪽에 연계가 되면서 그냥 빠져버렸어요. 갭하락 이후에. 하지만 거래 대금상으로는 다 못 빠져나갔습니다. 다 못 빠져나갔기 때문에 얘도 내일 저점을 안 깨고 다시 자리를 잡는다면 기술적으로 한번 반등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시간외에서 이탈해서 시가가 잘못되지 않는 이상. 그래서 한국내화 내일 저가에 한번 지지가 된다면 조금 노려볼 수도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래서 오늘 참 바이오가 강했다. 예. 바이오가 강하니까 지수도 올라가는 분위기가 될 수밖에 없죠. 시총이 크기 때문에. 그래서 바이오 장이니까 집중을 잘 해야 될 것 같고, 코덱스 150 레버리지 갭매우로 갔다. 이게 참, 그래서 종목이 물론 빠르게 더 등락도 있고 와일드하게 움직이지만 자신 없는 사람들은 레버리지 전략이 진짜 좋은 겁니다. 지금은 싼 위치이기 때문에. 그래서 7,000원 이하 샀으면 참 좋았죠. 진짜 이건 비중도 많이 실을 수 있고 또 세금도 안 나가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전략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 종가 베팅이 램테크였는데, 빠르게 잘렸어요. 그냥 손절이 빠르게 나가버렸고 저점 이탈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종가 베팅은 없이 넘어가는 측면이 됩니다. 그리고 플리토 이런 종목도 바닥권에서 물량 소화해서 지금 3일선 유지기 때문에 이것도 22,000원 이하면은 괜찮습니다. 분할 매수 가능합니다 했는데 바로 튀어버렸어요. 그래서 취소를 했는데요. 못 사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이 종목도 조금 유심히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 지수는 바이오가 가면 조금 안정감 있게 갈 수 있는데 너무 쏠림 현상이 심한 것 같아요. 그래서 대북주 깨지고 돼지 열병도 하락하니까 바이오 쪽으로 쏠리니까 이쪽에 돈이 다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 장중에 그냥 대성 엘텍이랑 또 자율주행 관련주들이 잠깐 움직이긴 했는데요. 이건 기술적인 반등이고 추가적인 좋은 모멘텀이 아니라면 이제 이 종목은 조금 놔줘야 되는 그런 분위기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오 유심히 봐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